미디어 리터러시. 요새 심심찮게 들려오는 이 용어, 그 뜻을 알고 계신가요? 미디어 리터러시의 뜻을 이해하기 위해 미디어와 리터러시 각각의 정의를 하나씩 알아볼까요? 미디어는 정보를 전달하는 매체, 수단을 뜻해요. 정보를 전달하는 상황은 최소 두 사람 이상이 함께 있을 때 생기겠죠? 입에서 입으로 이야기를 전하거나 벽에 그림을 그리고 글자를 남기던 옛날부터 종이에 글자를 쓰고 책을 만들고 전자기기를 통해 내용을 전달하는 오늘날까지 미디어는 인류 역사와 동일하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특히 요새는 글자나 말뿐만 아니라 이미지, 영상을 퍼뜨리는 정보 사회지요. 미디어의 수는 예전보다 폭증했고 전달 속도는 빨라요. 파급력 역시 엄청나지요? 모든 정보를 손쉽게 전하고 받아볼 수 있다 보니 우리는 생활의 모든 면에서 미디어에 의존하고 있어요. 길을 찾거나 숙제를 하기 위해 검색을 하고 좋아하는 연예인의 이미지를 올리거나 저장하고 나의 일상과 셀카를 SNS에 올리고 게임을 하고 TV를 보고 책을 읽는 등 우리의 하루와 삶은 미디어로 둘러싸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미디어로 이루어진 하루 속에서 어떤 게 좋은 것이고 나쁜 것인지 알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 무엇인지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알지 못한다면? 미디어 이면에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만의 미디어 이용 수칙을 갖고 있나요? 리터러시는 이때 등장하는 개념이랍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리터러시는 문자를 읽고 이해할 줄 아는 능력을 뜻해요. 글자를 터득해 읽고 쓸 줄 아는 것을 뜻하죠. 하지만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리터러시는 단순히 글자를 읽고 쓰는 것에서 나아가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독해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미디어 리터러시는 미디어를 통해 전달되는 내용들과 미디어의 특성, 잘 드러나지 않는 숨겨진 의미와 의도까지 파악해 미디어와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상태로 주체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뜻해요.
조금 어렵나요? 그렇다면 미디어를 바다라고 생각해봐요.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무얼 하나요? 준비 운동을 해야 하고 바다에서 수영을 할 줄 알아야 살아남을 수 있지요. 수영만 계속 할 수 없기 때문에 구명조끼나 튜브, 보트, 커다란 배 같은 것도 필요하지요. 바다를 잘 항해하기 위한 지도, 날씨를 보는 눈도 있다면 더욱 좋겠지요. 리터러시는 미디어라는 거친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한 능력이에요. 이런 능력이 없다면 우리는 그저 바다에 둥둥 떠다니게 될 거예요. 혹은 암초에 부딪히고 상어에게 잡아먹힐 수도 있어요. 미디어가 매우 중요한 시대이고 재미있고 매력적이며 때로는 돈이 되기도 한다면서 많은 사람들이 미디어를 직업으로 삼거나 흠뻑 빠져 지내곤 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의 하루는 미디어를 빼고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미디어 리터러시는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가 꼭 길러야 할 필수적인 능력으로 떠올랐어요. 코로나로 학교를 나오지 못할 때 우리 모두 경험해봤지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미디어를 다루는 다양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 외부의 세계와 소통하기 위한 방법, 미디어를 바라보는 시각과 가치관을 건강하게 확립하고 힘을 길러나가는 미디어 리터러시는 결국 세상을 잘 살아가기 위한 능력이기도 하답니다. 나는 어떤 미디어를 어떻게 어느 정도로 사용하고 있는지, 미디어의 유해성과 유익함을 잘 구별하고 있는지, 미디어의 특성과 숨겨진 의도를 잘 파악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